Like 구문은 데이터베이스에서 패턴 매칭을 할 때 사용하는 매우 유용한 연산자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패턴 매칭이라 함은 어떤 특정한 패턴이 나타나는 데이터를 검색을 할 때 사용하는 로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흔히 사용했던 equal이랑은 다른 거죠. 우리가 매일 하는 네이버 검색이나 구글 검색도 알고 보면 like 검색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고객 테이블에서 김씨 성인 사람들을 찾고자 할 때 김으로 시작하는 데이터를 찾도록 like 구문을 사용해서 에스큐엘을 작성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실제로 어떻게 작성을 해야 하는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와일드카드로 쓰이는 기호에 대해서 알아야 하는데요. 퍼센트와 underbar가 쓰입니다. 퍼센트는 문자열을 의미하고요. underbar는 하나의 문자를 의미해요. 그래서 like 검색을 할 때는 이 퍼센트와 underbar를 이용해서 패턴을 찾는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S로 시작하는 데이터를 찾으려고 할 때 column명 옆에 like를 써주시고 S 퍼센트를 쓰면 S로 시작되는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게 되고 퍼센트 L은 데이터가 L로 끝나는 거, 그리고 퍼센트 Q 퍼센트는 column 값에 Q가 포함이 되는 것, S 퍼센트 L은 S와 L 사이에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S로 시작되고 L로 끝나는 거. 그리고 아까 underbar는 하나의 문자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S underbar underbar는 S 다음에 글자가 두 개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S로 시작하는 세 글자이고 같은 의미로 underbar underbar L은 L로 끝나는 세 글자예요. 그리고 underbar Q underbar는 가운데 글자가 Q인 세 글자, 퍼센트 R underbar는 column 값의 오른쪽 끝에서 두 번째 글자가 R인 데이터를 찾고요. underbar Q 퍼센트는 column의 왼쪽 끝에서 두 번째 문자가 Q인 데이터를 찾습니다. 이런 like 구문을 조건으로 쓰려면 where절에다가 이제까지 살펴본 like 구문을 이렇게 작성을 해주면 되는데요. 음, 작성을 함에 있어서 조금 유의를 해야 할 사항은 디비엠에스에 따라서 데이터의 대소문자를 구분을 하는 것도 있고 구분을 하지 않는 것도 있어서 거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선 구분을 하는 디비엠에스에는 오라클, SQLite, PostgreSQL, SAP HANA 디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분을 하지 않는 것에는 MySQL, MariaDB, SQL 서버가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건 마이에스큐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구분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대문자 A로 시작하는 데이터만 조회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like 구문에 cast 명령어를 써서 해당 문자를 binary로 바꾼 다음에 조회를 해야 합니다. 요거 실제로 어떻게 하는 건지 실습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제가 like test라는 테이블을 만들어서 거기에 데이터를 넣어 놓았습니다. 조회를 해보면은 이렇게 보이죠? 좀 더 잘 보이도록 제가 화면을 키워 드릴게요.
이 정도면 잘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같은 데이터인데 하나는 소문자이고 하나는 대문자로 지금 저장이 된 상태예요. 여기서 이제 웨어 조건으로 like 구문을 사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작성을 했을 때 실행을 해보면 대소문자 구분을 하지 않기 때문에 모두 다 출력이 돼버립니다. 대문자로 작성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우리가 어, 나는 대문자로 된 데이터만 조회를 하고 싶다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cast로 감싸서 binary로 변환을 한 다음에 조회를 해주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내가 원하는 대문자나 소문자로 지정한 데이터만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죠. 그럼 이제 책으로 돌아가서 어, 우리가 지난번에 생성을 해놓았던 customer 테이블을 가지고서 like 구문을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name column의 값에 은 이라는 글자가 들어가는 row를 한번 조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이 들어가기만 하면 되니까 은 앞뒤로 이렇게 퍼센트를 붙여줘야겠죠. 결과를 보시면 이지은과 차은우가 조회가 되었어요. 만약에 은으로 끝나는 것만 조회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오른쪽에 있는 퍼센트를 지우고 왼쪽에 있는 퍼센트만 남겨놓으면 은으로 끝나는 데이터만 이렇게 남게 되겠죠. 그럼 이번에는 underbar 기호를 이용해서 like 구문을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birth date 데이터에서 앞에 underbar 네 개를 붙이게 되면 이거는 생년월일에서 생년을 의미하기 때문에 공칠이 월, 그러니까 칠월에 태어난 사람을 조회하라는 의미가 돼요. 실행을 시켜보면 birth date가 천구백구십이 공칠공팔인 손흥민 row가 출력이 되었죠. 같은 의미로 공칠 오른쪽에 underbar 두 개를 붙여서 작성을 해도 동일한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부정의 의미로 like 구문을 사용하고 싶을 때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러이러한 패턴을 가지지 않는 데이터를 조회하고 싶을 때는 like 앞에 not을 붙여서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름에 은이 들어가지 않는 데이터를 조회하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렇게 not like라고 작성을 해주시면 은이 들어가지 않는 이름을 가진 고객들만 출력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not을 붙인다면 생일이 칠월이 아닌 고객들만 출력이 되겠죠? 여기까지가 이제 like 구문의 기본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deep하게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ESCAPE 구문이라는 거를 또 알아볼 수가 있어요. ESCAPE라는 거는 우리가 와일드 카드로 쓰이는 기호가 포함된 데이터를 조회하고 싶을 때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퍼센트를 포함하고 있다거나 underbar를 포함하고 있는 데이터를 조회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이 ESCAPE 구문을 사용을 해야 우리가 의도한 대로 데이터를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선은 제가 ESCAPE를 테스트하기 위해 미리 생성해 놓은 테이블을 전체 조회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데이터 자체에 퍼센트와 언더바 기호가 막 섞여 있는데요. 요걸 이제 어떻게 조회를 해야 되냐? 단순하게 요렇게 작성을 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의도한 데이터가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요럴 때는 어, 우리가 임의의 기호를 escape로 지정을 한 다음에 그 지정한 기호를 퍼센트 앞에다가 이렇게 붙여주게 되면 이 샵 퍼센트라는 것 자체가 문자 자체의 퍼센트를 의미하게 되어서 요거를 실행을 시켜보면 이제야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가 출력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 원리를 그대로 응용을 해보면 이렇게 하면 퍼센트로 시작하는 데이터가 출력이 되고요. 뒤에 걸 지우면 퍼센트로 끝나는 데이터가 출력이 되죠. 그리고 만약에 퍼센트 기호가 정 가운데에 위치한 데이터를 찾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언더바를 이용해서 앞뒤로 문자가 두 개씩 있는 데이터, 즉 가운데에 퍼센트가 위치한 데이터를 조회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는 언더바 기호가 포함된 데이터를 조회하고 싶다라고 할 때도 동일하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ESCAPE 기호 옆에 언더바를 붙여놓게 되면은 요거는 언더바가 문자 자체로 인식이 되게 되고 그래서 언더바가 포함된 데이터를 조회할 수 있게 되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언더바로 끝나는 데이터가 조회가 되고요. 이렇게 하면 언더바로 시작하는 데이터가 조회가 되죠. 마지막으로 이렇게 작성하게 되면 언더바 앞에 두 글자가 있고 언더바 뒤에 두 글자가 있는 다섯 글자의 데이터를 조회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like의 거의 모든 걸 배워보았어요.